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어떤 분이 오셔서 법률 상담을 원하시는데 이미 소송이 제기되거나 아니면 재판이 진행 중인 경우에는 저도 제일 먼저 해보는 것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파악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세한 서류 자체는 제가 대리인이 아닌 이상은 바로 확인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사건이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는 그 나의 사건 검색이라는 사이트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접속하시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일반 포털 사이트에서 나의 사건 검색을 검색하셔도 되고, 이렇게 대한민국 법원 전자소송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매우 많은 부가 기능들이 있습니다. 관할 법원 찾기도 있고, 소송 비용을 계산하는 방법, 부동산 가액 및 소가 계산기, 그리고 손해배상 계산 프로그램, 그리고 여기 사건 검색이라고 있습니다. 이 사건 검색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임의로 한 사건을 그냥 띄워서 어떻게 검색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보면 사건 번호, 그 다음에 사건명, 원고와 피고, 그리고 어떤 재판부에서 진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재판부의 직통 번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사건의 접수일, 그리고 원고의 소가, 그리고 현재 진행 상황들이 기일 내용이라고 해서 쭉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최근 제출 서류 접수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당사자가 어떤 서류까지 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대리인이 어떤 사람들이 지금 선임되어 있는지 여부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송 관계인으로서 보면은 증인, 원고가 증인 누구를 불렀고, 그리고 감정평가사는 누구이고, 그리고 원고의 감정인은 누구이고, 그리고 또 원고의 증인은 또 누구인지, 이렇게 소송 관계인까지도 표시가 되고요. 자, 그리고 사건 진행 내용을 클릭하면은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최초의 소장 접수부터 대리인이 어떻게 선임되었고 어떤 사실조회가 이루어졌고 어떤 보정명령이 일어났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내 사건이 과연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내가 미처 챙겨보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이 대한민국 법원 나의 사건 검색 서비스에 들어오셔가지고 내 사건을 검색하시면 법원과 사건 번호 그리고 당사자명만 정확하게 기입을 하시면 나의 사건의 진행 현황을 아실 수 있으니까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정보를 좀 알려드리면 여기 왼쪽을 보시면 예를 들어서 판결서 사본 제공 신청, 여기 들어가면 판결문도 볼 수 있겠죠. 눌러보겠습니다. 제공 신청하기, 제공 신청 제도란, 절차 안내 이렇게 있죠. 제공 신청하기를 눌러보면 대법원 및 하급심 사건의 비실명 처리된 판결서 사본을 이메일, 직접, 우편, 모사 전송의 방법으로 받을 수 있는 제도라고 해서 이렇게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하고 나서 내 이름과 주민번호를 넣고 실명 확인 및 제공 신청을 하면 특정한 판결문을 제공 신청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판결서 자체를 인터넷으로 열람할 수도 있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2013년 1월 1일부터 확정된 형사사건에 대해서 판결서 인터넷 열람 서비스에서 법원명과 사건번호와 당사자를 입력하면 누구든지 판결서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대한민국 법원 대국민 서비스라는 곳에서 결국은 사건 검색을 할 수 있는데, 사건 검색도 할 수 있고 내가 찾고자 하는 사건이 확정된 사건이라고 한다면 판결서 인터넷 열람이나 판결서 사본 제공 신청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열람하거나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저는 변호사 김주형TV의 김주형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